나왔다! 이쪽! 기절!
잡았어.
오케이! 우리 팀워크 좋았다, 인정? 야, 얘 8배율 있어.
인정. HPD 있다.
야, 얘 8배율 있어.
8배율?
자꾸 하센타, 카센타로 들려.
<laughs> 카센타. 끝말잇기 할래?
아!
뭐냐?
<laughs> 버그 존맛 게임, 씨발, 진짜.
뭐, 아니, 이번에 뭐 돌뿌리도 없었는데?
아, 진짜.
아, 현준아. 면허 3종이야? 왜 이렇게 운전 못해?
3종은 뭐야?
3종은 어딨어?
3종은 어디서 따는 거야? 저세상 운전 면허인가?
면허 있지도 않아, 그리고.
저세상 운전 면허인데. 여기 살렸을라나?
아, 3종, 아. <laughs>
아, 미안합니다. 3종이라서. 카트라이더로 연습할게요.
잘하세요.